안녕하세요, 용용이입니다. 오늘은 브롤스타즈 신캐들을 뽑을 거예요. 새로 나온 거스, 샘을 뽑을 거예요. 일단 확률을 보면 거스는 일 점 이 퍼센트, 샘은 영 점 이 퍼센트네요. 생각보다 확률이 낮네요. 브롤상자부터 가러 갑시다. 브롤상자는 재물용이라서 어차피 기대 안 해요. 빨리 까볼게요. 피피가 나왔네요. 맘 같아서는 거스에게 주고 싶지만 거스가 없는 관계로 일단 리코에게 줄게요. 다시 빨리 까볼게요. 으아, 벌써 시즌 십사 패스에 있는 브롤 상자들을 다 깠네요. 그럼 이제 대형 상자 빠르게 까볼게요. 벌써 시즌 십사 패스에 있는 대상들을 다 깠네요. 이제 기대되는 매상 가보죠. 과연 처음에는 꽝! 두 번째는 음! 매상도 빨리 까볼게요. 진짜 초핵인데 왜 빨리 안 나오지? 오, 뭐가 떴습니다. 설마 거스? 에잉, 벌써 샘이 영 점 이 퍼센트의 확률을 뚫었습니다. 정말 대박이네요. 거스보다 샘이 먼저 뜨네요. 진짜 레전드다. 나머지 피피는 샘한테 주죠. 일단 샘한테 피피 주고 렙업하고 다시 거스 뽑으러 가죠. 벌써 시즌 십사 매상도 다 깠습니다. 초희귀 거스 더럽게 안 나오네요. 팔, 오, 설마 너는 거스? 반짝반짝. 오, 나이스. 초희귀 거스도 뽑았네요. 레전드다. 거스 커요. 가젯이랑 피피도 얻어야 해서 조금만 더 깔게요.
일단 거스 칠 렙 찍고 샘도 칠 렙 찍습니다. 이제 샘 거스 둘 다 칠 렙 찍었으니 가젯 얻어보죠. 가젯 더럽게 안 뜨네요. 어, 뭐야? 샘 가젯 덧네요. 이제 상자는 그만 가고 먼저 거스로 플레이 해볼게요. 매칭 왜 이렇게 안 돼? 엥, 뭐야, 에이아이네요? 사람 나올 때까지 빨리 해볼게요. 오, 드디어 사람이 나왔습니다. 일단 바로 삼 대 맞춰주죠. 그럼 힐 게이지가 찹니다. 공부터 빼서 라인 유지하고 애들을 죽입시다. 이 대일은 좀 힘든데, 아, 실수. 본능적으로 궁을 썼네요. 상황이 매우 안 좋습니다. 공을 빼서 라인 올려야 하는데 공을 뺏겼네요. 굿골 나이스. 저도 궁 써서 수비해줍니다. 제가 딜이 약해서 수비는 못했네요. 일단 계속하죠. 아, 짐벌고 아쉽네요. 한쪽으로 몰리면 쌈 싸먹혀 위험한데요. 이기기 힘들 것 같네요. 결국 혼자 남았네요. 제가 서폿이라 딜이 약해서 일 대 삼은 힘듭니다. 그래도 최대한 해보죠. 일 킬이라도 따서 라인 밀어야 하는데 저희가 죽고 있어서 질 것 같습니다. 아, 통 먹혀버렸네요. 실수로 왼쪽 슛 들어오는 거 못 봤네요. 이번 판 좀 아쉽네요. 다시 왔습니다. 먼저 중앙 먹어주죠. 오, 샘 모티스킬 좋습니다. 라인 잘 올릴 수 있겠네요.
으악, 아쉽게도 팀원들이 다 죽었네요. 골까지는 힘들고 상대편 거스랑 싸워줍니다. 으악, 어시 들어왔네요. 당황해서 에임이 아래쪽 많이 위험하네요. 수비 같이 도와줍니다. 요게 먹히네. 아, 이번에는 제가 트롤이군요. 우리 팀 살짝 무리하는 느낌이 있는데 바로 서포트 해줍니다. 오, 마무리까지. 샘 나이스 킬. 라인 잘 올렸네요. 밀리지 않고 유지하면 골까지 가능합니다. 오, 이걸 맥스가. 이번 판에는 버스 타는 것 같네요. 중앙 싸움 해줍니다. 아, 샘이 죽으면서 중앙을 뺏겼네요. 샘 리스폰 때까지만 잘 버텨주죠. 어, 갑자기 타라 궁이? 저도 바로 궁 써줍니다. 궁 없으면 라인 밀려질 수 있는데 궁 덕에 살아서 라인 올릴 수 있겠네요. 맥스 바로 골. 이번에는 좀 버스 탔네요. 이번엔 샘으로 해볼게요. 에이아이는 빠르게 해보죠. 자, 드디어 사람 있는 판입니다. 시작하자마자 궁 쓰고 바로 가제 써서 두 명 잡아주죠. 바로 궁 받고 골! 이번에도 똑같이 궁 가제 해주고, 아, 거스 쉴드 때문에 못 잡겠네요. 스프라우트라도 잡아줍니다. 피 좀 채우고 바로 거스까지 잡아줍니다. 상대 샘 무시하고 스프라우트까지 잡아줍니다. 무리하다 죽었네요. 상대팀 오니 수비 같이 도와줍시다. 아, 아쉽게도 먹혔네요. 일단 바로 궁 쓰고 각 안 나오니 조금 기다렸다가 평공으로 거스 킬 따고 아래 수비 샘 킬하면서 도와줍니다. 실수로 죽었네요. 라인 많이 올렸네요. 팀원들이 라인 유지 잘하기를. 궁으로 다시 거스 컷해주고 빨리 가서 궁 써서 스프라우트 잡아준 후 샘 피하면서 골. 으악, 쩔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만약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. 다른 영상들을 더 보고 싶다면 구독 부탁합니다. 그럼 봐봐요.